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스파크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 차량으로 현재 육만 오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고급스러운 그레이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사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 리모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오천구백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